우리는 오래 함께한 사이라 굳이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거라고 믿었다. 눈빛 하나면 충분했고 한숨의 길이만 봐도 무슨 하루를 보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굳이 말하지 않았다. 말하지 않는 것이 서로를 더 편하게 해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그건 이해가 아니라 확인하지 않겠다는 선택이었다. 괜찮아. 그 말은 너무 자주 사용되어서 아무 의미 없어 보였다. 그래서 나는 그 말을 그대로 믿었다. 하지만 사실 그 말 속에는 지금은 말할 힘이 없어. 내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이 숨어 있었다. 나는 그 신호를 신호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편한 쪽으로만 해석했다. 상대의 행동 하나하나를 보며 나는 혼자서 결론을 내리기 시작했다. 연락이 늦으면 마음이 식은 거라 생각했고 말이 줄면 나에게 실망한 거라 짐작했다. 확인하지 않은 생각은 점점 확신이 되었고 그 확신은 나를 먼저 상처 입혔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사실은 하나도 없고 추측만 남는다는 걸 그땐 몰랐다. 나는 말하지 않는 것이 배려라고 믿었다. 괜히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고 괜히 부담 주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힘들어도 웃었고 서운해도 넘겼다. 하지만 그 배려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갈등을 피하고 싶은 내 선택이었다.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계속 같은 자리에 서 있게 된다. 말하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다. 서운함은 쌓였고 외로움은 깊어졌으며 작은 일에도 마음이 쉽게 무너졌다. 상대는 왜 그런지 몰라 당황했고 나는 왜 모르는지 서운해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같은 공간에 서 있었다. 어느 날 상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요즘 너 좀 달라진 것 같아. 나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변한 건 맞았지만 왜 변했는지 나조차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야기하지 않았으니까. 내 마음을 나 스스로도 외면해 왔으니까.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은 점점 멀어졌다. 대화는 줄었고 눈을 마주치는 시간도 짧아졌다. 서로를 배려한다는 이유로 서로를 조심하게 되었고 그 조심스러움은 벽이 되어버렸다.
침묵은 관계를 지켜주는 방패가 아니라 조용히 멀어지게 만드는 틈이었다. 서로 속으로만 생각했다. 왜 말 안 하지? 왜 나만 신경 쓰는 것 같지? 하지만 먼저 입을 여는 사람은 없었다. 혹시 상처 줄까봐, 혹시 부담될까봐. 그 기다림 속에서 시간은 흘렀고 마음은 점점 굳어갔다. 나는 결국 혼자서 결론을 내렸다. 이 사람이 나를 이 정도로만 생각하는 거구나. 이만큼이 이 사람의 마음이구나. 그 결론은 사실이 아니었지만 확인하지 않았기에 나에겐 진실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오해는 나를 점점 조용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더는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슴이 답답했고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났다. 그제야 깨달았다. 이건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말하지 않은 나의 문제라는 걸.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사실, 나 요즘 많이 힘들어. 그 한마디를 꺼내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 시간이 우리 사이를 얼마나 멀어지게 했는지도 그제야 느껴졌다. 내가 말을 꺼내자 상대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위로도 질문도 표정의 변화도 없이 그저 잠시 고개를 숙였다. 그 짧은 침묵이 이상하게 무서웠다. 괜히 말한 걸까? 이야기하지 말 걸 그랬나? 하지만 그 침묵은 당황이 아니라 처음 듣는 마음을 받아들이는 시간이었다는 걸 나는 그때 알지 못했다. 상대는 조용히 물었다. 왜 지금까지 말 안 했어? 그 질문엔 책망도 있었고 서운함도 있었고 무엇보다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다. 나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다. 말하지 않았던 이유가 하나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고 약해 보이고 싶지 않았고 괜히 관계를 망칠까 두려웠다. 그 모든 이유가 지금 와서는 다 변명처럼 느껴졌다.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긴 이야기를 나눴다. 중간에 말을 끊지 않았고 급하게 결론을 내리지도 않았다. 그저 서로의 말을 끝까지 들었다. 나는 말했다. 외로웠다고, 혼자 애쓰는 느낌이 들었다고, 괜찮은 척하는 게 점점 버거워졌다고. 말을 할수록 눈물이 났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졌다. 상대의 이야기는 내가 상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다. 무심했던 게 아니라 어디까지 다가가도 되는지 몰랐고 조심했던 것이 오히려 벽처럼 느껴질 줄은 생각하지 못했다는 말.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같은 상황을 두고도 우리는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하고 있었다는 걸. 이야기하지 않았다면 영원히 알 수 없었을 마음이었다. 우리가 그동안 싸워왔던 건 상대가 아니라 각자 머릿속에서 만든 상대의 모습이었다. 나는 차가운 사람과 싸우고 있었고 상대는 늘 괜찮은 사람과 마주하고 있었다. 그 두 모습은 실제 우리가 아니었지만 침묵 속에서 점점 진짜처럼 굳어져 있었다. 말 한마디가 그 오해를 무너뜨리는데 필요했던 전부였다. 그날 이후 나는 분명히 알게 되었다. 사람의 마음은 아무리 가까워도 절대 읽히지 않는다는 걸. 눈치를 본다는 건 이해가 아니라 추측일 뿐이고 추측은 언제든 오해가 될 수 있다는 걸. 이야기는 사랑의 옵션이 아니라 필수라는 사실을 그제야 배웠다. 우리는 새로운 연습을 시작했다. 서운하면 그날 안에 말해보기, 힘들면 괜찮은 척하지 않기. 처음엔 어색했고 말을 꺼내기 전마다 괜히 분위기를 망칠까봐 심장이 먼저 뛰었다. 하지만 말하고 나면 생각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관계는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조금 더 단단해졌다. 이해는 한 번의 대화로 완성되지 않았다. 같은 이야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고 또 오해가 생기기도 했다. 하지만 예전과 다른 점은 이번엔 다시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침묵으로 덮지 않고 대화로 풀어가려는 선택, 그 선택이 우리 사이를 지켜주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괜찮은 사람인 척하지 않기로 했다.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불안하면 불안하다고 인정했다. 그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진짜로 마주하는 일이었다. 신기하게도 솔직해질수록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조금씩 돌아왔다. 이야기는 가볍지 않았다. 때로는 관계를 흔들었고 서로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무게 덕분에 우리는 서로의 진짜 마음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 말하지 않았다면 영원히 스쳐 지나갔을 감정들, 그 마음들이 이야기를 통해 비로소 자리를 찾았다. 이야기를 나눈 뒤 공기가 조금 달라졌다. 완전히 편해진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숨막히지는 않았다. 말하지 않던 시절에는 같은 공간에 있어도 늘 긴장하고 있었던 걸 그제야 알았다. 이제는 침묵이 와도 그 침묵이 이별의 신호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달라졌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사라진 건 아니었다. 가끔은 지금도 혹시 혼자 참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스쳤다. 하지만 예전과 다른 점은 그 질문을 혼자만 품고 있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다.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금 괜찮아? 그 질문이 진짜 질문이 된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신기하게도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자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도 생겼다. 예전의 침묵은 회피였고 두려움이었지만 지금의 침묵은 이해 위에 놓인 여백 같았다. 말해도 괜찮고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태, 그 균형이 관계를 편안하게 만들고 있었다. 그래도 가끔 두려움은 돌아왔다. 또 말하면 상대를 힘들게 하진 않을까? 또 예민하다고 느끼지는 않을까? 하지만 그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말하지 않아서 우리가 얼마나 멀어졌는지 이미 알고 있잖아. 그 기억이 다시 침묵으로 숨지 않게 나를 붙잡아 주었다. 우리는 여전히 말하다가 엇갈렸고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도 많았다. 완벽한 대화는 없었다. 항상 정답을 찾지도 못했다. 하지만 완벽하지 않아도 계속 이야기하려는 태도 자체가 관계를 지탱하고 있다는 걸 조금씩 느끼고 있었다. 이야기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내 자신이었다. 예전엔 관계를 지키기 위해 나를 숨겼고 참았고 지원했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나를 지우지 않아야 관계도 살아남는다는 걸. 상대도 변했다. 이전보다 내 표정을 더 살폈고 내 말의 뒷부분을 놓치지 않으려 했다. 그 변화는 억지로 만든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한번 제대로 본 뒤에 자연스럽게 생긴 것이었다. 이야기는 상대를 바꾸기보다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었다. 이야기를 한다는 건 가벼운 일이 아니었다. 말을 꺼낸 만큼 상대의 반응을 감당해야 했고 내 감정에도 책임을 져야 했다. 하지만 그 책임은 침묵 속에서 혼자 버텨내던 시간보다 훨씬 덜 외로웠다. 가끔 그런 생각이 든다. 그날 그 한마디를 꺼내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이었을까? 아마도 아무 말 없이 서로를 오해한 채 조용히 멀어졌을 것이다. 그 상상을 할 때마다 지금의 이 관계가 기적처럼 느껴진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알 수 없었던 마음들이 있었다. 상대의 조심스러움, 나의 외로움, 서로를 잃을까봐 말하지 못했던 두려움. 그 모든 마음은 침묵 속에서는 절대 드러나지 않았다. 이야기는 관계를 완벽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하지만 사라지게 두지는 않는다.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다. 혹시 지금 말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 정리되지 않아도 괜찮다. 다만 기억해 주길 바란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정말 아무도 당신의 마음을 알 수 없다는 걸.